오늘 말씀은 이사야 62장 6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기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파수꾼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셨어요. 그 영적 파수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다 들어봤죠? 우리 찬양도 부르잖아요. 플랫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 플랫폼, 나는 기도로 세상 지키는 파수꾼, 237 향하여 그리스도 전하는 나는 미래 살리는 영적 안테나.
가수 맞아?
이 찬양에 다 담겨 있어요. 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비밀.
영원한 안 돼.
그런데 조금 아직도 어려운 렘넌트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오늘 아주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이거 잘 기억하고 반드시 꼭 붙잡아야 돼요. 알겠죠? 자, 제일 먼저 플랫폼. 플랫폼이란 뭘까?
다 모여요.
맞아요, 맞아. 플랫폼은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아주 쉽게 선생님이 말해볼게요. 우리 렘넌트들 과일이나 채소가 먹고 싶어요. 과자 사 먹고 싶어요. 그럼 어디를 가죠?
마트.
맞아요. 우리 렘넌트들 마트 가서 사 먹죠. 그쵸?
수박우가
마트로 사람들이 필요한 사람들이 모여요. 그럼 마트가 플랫폼이에요.
가득 차요.
자, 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아, 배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coughs> 감기 걸렸어요. 그럼 어디 가요?
병원.
병원을 가죠. 아픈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병원이에요. 그러면 병원이 플랫폼이에요.
할머니
그런데 이 플랫폼의 비밀을 하나님이 나한테 주셨대요. 내가 플랫폼이래. 어?
교회도 블랙.
선생님, 근데 어떻게 나한테 사람들이 어떻게 모여요? 얘들아, 성경 속에 그런 인물이 있었어요. 바로 요셉이에요. 요셉이 그리스도의 언약 보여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억울하게 감옥에 가게 됐는데 사람들이 요셉을 찾아와요. 답이 필요한 사람들이 요셉한테 고민을 가지고 답을 달라고 찾아왔어요. 그래서 요셉이 답을 줬죠. 그 답이 뭐였을까?
예수 그리스도. 얘들아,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답을 가졌어요. 그랬기 때문에 답이 없는 사람들, 답이 필요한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게 돼요. 그러면 내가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내 안에 있잖아요.
길!
그쵸? 우리는 답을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 성경.
그렇죠. 우리는 성경 말씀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도 왜 모였어요?
예배들.
예배 드리려고 모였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그리스도의 언약을 꼭 붙잡고 그 안에서 답을 붙잡고 내가 가진 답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예요. 생명이 없는 사람들에게 생명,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해주는 우리는 플랫폼이에요. 하나님의 플랫폼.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 뭐예요? 답만 가지면 되죠. 그리스도의 답만. 성경 말씀 보고 듣고 읽고 외우고 하나님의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플랫폼으로 서서 사람들이, 친구들이 저저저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나에게 몰려들게 된대요. 예슬아, 예슬아, 네가 가진 비밀 나도 알려주면 안 돼? 채아야, 채아야, 너가 가진 거 그리스도의 그 비밀 나도 궁금해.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너무 쉽죠, 플랫폼. 자, 이게 첫 번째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할 플랫폼의 비밀이었고요. 자, 두 번째는 뭐죠?
파수대.
파수망대. 맞아, 파수대, 파수망대. 파수망대인데, 파수망대 뭐냐면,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캄캄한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춰서 사람들을 살리는 등대가 보이죠? 이게 바로 파수망대예요.
어디예요?
우리는요, 여기 봐봐요. 캄캄한데 여기 빛 비추고 있잖아요. 그쵸? 이 빛을 보고 죽을 뻔한 사람도 살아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파수망대.
그쵸?
파수망대.
이 빛, 이 빛. 우리는 무슨 빛을 가졌죠? 그리스도의 빛을 가졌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는 파수망대래요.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서 살리는 파수망대예요. 그러면 얘들아, 근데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파수망대가 될 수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죠? 그 비밀이 있어요. 뭘까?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는 건 당연하고 아까 플랫폼 때 나왔잖아요. 그쵸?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또 뭘 해야 될까?
복음 전해야 돼요.
복음 전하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반드시 해야 돼요, 이거.
이거요.
그렇죠. 뭘 해야 돼요?
기도.
기도를 해야 돼요. 오늘 말씀 읽었죠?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운대요. 그 파수꾼은 누구야? 나죠. 나. 하나님이 나를 파수꾼으로 세웠는데 너희는 쉬지 말며, 이 쉬지 않는다는 게 나 힘든데도 쉬지 않고 이게 아니라 계속 계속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복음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직도 영적으로 하나님을 몰라 고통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그 사람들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게 파수망대예요. 어렵지 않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생명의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래요. 마지막 하나 뭐 남았죠?
안테나.
안테나 맞아요. 안테나. 안테나가 뭔 줄 알아요, 우리 렘넌트들?
네. 아니요.
안테나는요, 서로 멀리 있는 사람들도 연결해주는 게 안테나예요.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따라랑 따라랑 여보세요. 전화 알죠? 전화. 전화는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쵸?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할 수 있잖아요. 그걸 연결해주는 게 안테나의 역할이에요. 우리는요, 누구랑 연결돼야 되냐? 하나님과 연결되는 영적 안테나예요.
근데 멀리 있으면 뭔가 검 같은 네모가.
아, 뭐라고요? 나중에 예배 끝나고 물어봐요. <laughs> 선생님 나중에 알려줄게. 그래서 우리는요, 누구랑 통해야 돼요?
하느님.
하나님 맞아요. 누구랑 연결돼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과 연결돼야 돼요. 그 연결되는 비밀이 보좌와 소통하는, 하나님과 통하는 비밀이 바로 기도래요. 뭐라고요?
기도.
기도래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보좌와 통하고 하나님과 통하는 이 영적 안테나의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안테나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 통하여서 237개 나라 5천 종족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비밀을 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봐봐요. 이렇게 하나님과 통하는 비밀을 가진 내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여기 친구한테 전달하고 또 옆에 친구한테 또 전달하고 이 친구가 또 전달하면 세계복음화가 되는 거죠. 그쵸? 내가 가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사람이 또 전하고 또 전하는 게 세계복음화잖아요. 그쵸? 이게 바로 안테나의 비밀이에요.
안테나가 뭐예요?
안테나는 다 다르게 생겼죠. 생김새가. <laughs>
뭐야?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 Remnant들을 전도자로, 차세대 미래를 살릴 선교사로 이미, 세아야, 넌 전도자야. 다니엘, 세민아, 너는 선교사야. 시우야, 은주야, 세율아, 예슬아, 채아야, 내가 너를 전도자로, 선교사로 선택했어.
세민이. 세민.
세계 살릴 Remnant야. 이렇게 이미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요, 이제 그러면 나는 내가 가진 그리스도의 복음을 친구한테 전하고 싶은데 어떻게 전할까? 그럼 이거를 전 세계에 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방법을 생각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전도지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렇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거야.
나 이거 우리 집에 있네.
전도지로. 또 나는 책으로. 난 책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싶어. 책으로도 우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친구들 보니까 오, 만화를 너무 많이 보네. 여기도 만화 보는 Remnant 있어요?
아니요.
다 보겠죠? <laughs> 그러면 이런 영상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어떨까?
아니야?
이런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그쵸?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친구들한테 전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야 돼요. 전도를 다른 거 고민, 나 뭐 먹지? 나 뭐 입지? 이런 거 말고, 나 뭐 가지고 놀지? 이런 고민 말고, 전도를 어떻게 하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떻게 전하지? 구원의 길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말할 수 있지? 이걸 고민하는 Remnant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 플랫폼, 사람들이 모이고 답을 가진 사람에게 모이고 그 그리스도의 답을 전하는 하나님의 플랫폼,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해 기도하는 영적 파수망대, 그리고 하나님과 보좌로 소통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안테나의 축복을 우리 누리는 우리 아산임마누엘교회 유치부 Remnant들 되길 선생님도 기도할게요.
아천만. 아니.
일주일간 나는 어떻게 하면 플랫폼과 파수망대와 안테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
아태야가 뭐야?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선생님 만나서 선생님, 저는 이번 주에 이렇게 플랫폼의 축복을 누렸어요. 이렇게 안테나의 축복을 누렸어요. 이렇게 포럼해주세요. 알겠죠?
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태야가 뭐야?
기도하고 마칠게요.
아태야가 뭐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영적 파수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 누리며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플랫폼, 기도로 생명의 빛을 비추고 생명 살리는 파수망대, 전 세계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영적 안테나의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